경기도
화이팅! 경기도체육회 화이팅! 경기도 화이팅! 경기도 화이팅!
네, 저는 오늘 행사 진행을 맡은 경기도체육회 스포츠 육성부장 김성훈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2025년 전국생활체육대축전 경기도선수단 필승결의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경기도 선수단장이신 이원성 경기도체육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최훈남 경기도청 체육홍보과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기도체육회 부회장이신 경기도 세팍타크로협회 이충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기도체육회 행정감사이신 남양주시체육회 윤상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시흥시체육회 정원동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파주시체육회 김종훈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야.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이번 전국생활대축전은 주 개최지 목포시를 포함해서 전라남도 20개 시군에서 4월 24일부터 27일까지 4일간 진행됩니다. 참가 규모는 17개 시도에서 총 20,375명이 참가했으며 경기도 선수단은 총 2,093명이 전 종목에 출전하였습니다. 경기도 선수단은 22연속 최다 종목 우승을 위해 순항하고 있다고 보고를 드립니다.
존경하는 경기도 선수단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기도 선수단장 이원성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자랑스러운 경기도 선수단이 2025년 전국 생활체육 대축전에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있기를 기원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그동안 우리 경기도에서는 많은 일을 준비해왔고 또 우리 경기도 체육회의 위상을 계속 높여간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저희가 경기도 선수촌을 저희가 2023년까지, 30년까지 완공을 해서 입주를 하게 됩니다. 130실 정도를 1인 1실로 현재는 이제 제가 주장을 하고 있고, 또 저희가 제2 선수촌은 공모를 통해서 추진을 해서 실외 경기 부분을 공모를 통해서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미 아시겠지만 양주시에 저희가 2030년까지 거기도 동계 종목 위주로 우리 체육고등학교가 설립이 되게 돼 있습니다. 또 제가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되지 않았지만 여기서 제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우리 경기 최고가 사실은 30년이 넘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연약합니다. 저희가 목표하는 것은 제2선수촌에 우리 체고를 같이 이동시켜서 체고하고 우리 제2선수촌하고 갖출 수 있는 약 한 5만 평 정도를 계획하고 있는데요. 그게 잘 되면 우리 경기도에서는 17개 도 중에서 가장 선수촌이 잘 돼 있고 또 우리 선수들이 타 시도로 가지 않는 그런 여러 가지로 이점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준비하는 대로 차근차근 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1,000억의 예산의 무난히 1,000억 시대를 맞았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또 요즘엔 조금 이제 금액 1,000억을 준비하는 와중에서 이제는 우리 1,330만의 인당 10,000원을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의회에서도 이제 1,000억 시대를 넘어서 우리 도민의 인당 10,000원, 1,430억이 되겠죠. 그래서 그걸 목표로 또 많이 목소리를 내주시고 함께 힘을 모아서 우리 경기도 체육회가 체육의 웅도에 걸맞는 그런 경기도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떤 대회 기간까지 사고 없이 우리 경기도 선수단이 좋은 성적으로 귀가할 수 있도록 여기 계신 회장님들, 국장님들이 함께 도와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체육진흥과장 정인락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도에서는 이제 정책적인 방향을 만들지만은 일선에서 그 선수들하고 호흡하고 열심히 해주시기 때문에 경기도가 금년 22연패 이제 목표를 하고 무난히 달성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엘리트 체육이 이제 선수 국위를 선양하고 이제 도를 대표해서 우리 국민 도민들한테 기쁨을 준다고 하면은 생활체육은 우리 자신이라든가 그 우리 건강을 증진하는 그래서 두 개가 잘 조합이 돼야 되기 때문에 체력은 국력이다 이 말을 실감하고 도에서도 열심히 뒷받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도 이제 체육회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또 도에서 열심히 도와주셔서 예산이 증액이 됐거든요. 그리고 아까 회장님이 말씀하셨던 선수촌, 도에서도 열심히 이제 초기부터 이제 체육회랑 의견 소통을 잘 해서 밑그림을 잘 그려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그 선수촌이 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이렇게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도 열심히 하겠지만은 일선 체육회에서도 같이 아까 회장님이 말씀하셨듯이 목소리를 내주셔야 이게 큰 그림이 돼서 큰 성과를 거둘 수 있거든요. 저희들도 열심히 하겠지만 체육회에서도 더 힘을 보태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자리를 비워주시기 바랍니다. 경기도 감사합니다.
22연패를 위하여! 감사합니다.
경기도 체육회는 1440억 원 하고 있습니다. 자, 경기도 체육회! 과장님 잘 부탁합니다. 1440억.